네, 안녕하세요. 김 교수입니다. 삼성중공업이 신고점을 만들어 가고 있어요. 이제 중공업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워낙에 조금 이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시총이 큰 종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망설이세요. 그리고 이제 신고점을 찍어냈으니까 이제 그만 올라가는 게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, 사실 이 중공업들 실적 개선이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작년에도 보시면은 뭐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도 시총 큰 종목들도 대부분이 2배에서 3배 정도는 올라줬거든요. 그 뒷받침이 됐던 게 바로 실적, 그러니까 실질적인 이 매출이 발생할 수 있는 기업들 먼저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어요. 그 중심에 있었던 게 뭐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아니면은 포스코 쪽 계열사 엄청나게 올랐잖아요. 제가 주변에 이제 아는 좀 자산가 분들께서는 포스코로 또 재미를 많이 보셨더라고. 근데 올해는 제가 봤을 때 삼성중공업으로 또 재미를 볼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. 자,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느냐. 자, 작년으로 돌아가서 볼게요. 자, 요렇게 보니까 어때요? 삼성중공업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죠. 근데 이 이후에 더 올라가잖아. 그쵸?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 눈에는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시나요? 근데 나중에 딱 한 달, 두 달만 지나면은 이 위에 이런 그림이 또 그려져 있을 겁니다. 제가 왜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느냐. 일단은 기사가 나오진 않았지만 투자 리포트에서는 이미 이 중공업 쪽으로 많은 자금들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하고, 삼성중공업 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중공업 하면은 조선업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그 뒤에 또 가려진 에너지 플랜트가 또 있습니다. 근데 에너지 플랜트는 또 아무도 안 봐요. <laughs> 왜냐면은 중공업 하니까 그냥 조선업만 올라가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에너지 플랜트에서 나오는 신사업 동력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. 항상 주가는 새로운 것에 기대가 되면서 올라가는 거지, 기존에 들어갔던 중공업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뭐 매출이 잘 나왔다라고 해서 갑자기 올라가는 거 보셨어요? 안 올라간다니까. 여러분들 치킨집에서 치킨이 잘 팔리는 게 치킨집이 잘 된다고 표현할 수가 있나요? 물론 일시적으로 아니면은 뭐 치킨집이 조금 장사는 잘 되네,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갈 만큼 뭐 놀랄 만한 일인가요? 아마 지금 주가랑 비교했을 때 그 매출이 비슷하게 나오고 있을 겁니다. 근데 거기서 신사업, 그러니까 신메뉴가 나와서 뭐 아니면 사이드 메뉴 신메뉴가 나와서 이걸 더 시켜 먹는 거야. 치킨도 잘 팔리는데 사이드 메뉴까지 더 시켜 먹는 거지. 그러면 치킨집이 진짜로 엄청나게 흥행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. 마찬가지입니다. 삼성중공업 당연히 삼성인데 이 조선업황들이 잘 안 되겠어요? 사이클 돌아서 당연히 또 LNG 선박이라든지 벌크선이라든지 원유 선박 당연히 잘 되겠지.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급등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홍해에 대한 분쟁이 있죠. 이것 때문에 또 발주가 더 들어올 것이다. 원유 선박에 대한 부분들이 더 들어올 것이다 라고 지금 예측을 하기 때문에 급등이 나옵니다. 근데 여기서 에너지 플랜트에 대한 부분은 또 뭐냐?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이 빠르게 파악을 하셔야 되는 게 이게 지금 해상 풍력에 대한 부분들이 법안이 한 달 내에 지금 나올 것이다 라는 전망치가 나오면서 주가가 안 빠지는 거예요. 제가 왜 그런 건지 자세한 내용들은 사실 톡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내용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, 자, 일단은 하반기부터 실적 개선 본격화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 중심에 있는 게 이제 해상풍력입니다. 자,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죠. 현대, 삼성, 한화오션 해상풍력 본격화. 근데 왜 한화오션, 삼성, 뭐 현대에서 왜 중공업 종목들이 나오지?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. 바로 해상 플랜트에 대한 부분들, 바로 에너지 플랜트에 대한 부분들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나오는 거야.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왜 이렇게 엮이는지도 모르고 지금 들고 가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자, 그러면서 해상 플랜트에 대한 부분들 얘기가 나오니까 에너지 조성 펀드가 구조 규모가 지금 첫 조성 이후에 나왔다라는 거야. 아시겠어요? 그만큼의 이제 수급들이 몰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말씀드렸던 바로 요겁니다. 해상풍력 특별법 통과를 지금 촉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왜냐면은 이거 22대 국회로 미루게 되면은 또 4년 5년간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근데 21대 지금 총선 끝났고 22대 총선은 끝났고 이 21대 국회 임기가 한 30일 정도 남았어요. 35일 정도. 이 안에 뭔가 내용을 끝내겠다라고 지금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리포트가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조금 더 간다, 더 높게 올라갈 것이다. 이 내용 나오면은 분명히 급등이 더 나올 건데 많은 분들께서 이런 내용들은 잘 모르시고 그냥 삼성중공업 뭐 벌크선 많이 만든대. 여러분들 진짜 웃기지 않아요? 아니 삼성중공업에서 그건 벌크선 많이 만들지 뭘 많이 만들어. 그렇다고 주가가 올라간다고? 이때까지 매출 많이 나온 걸로 올라가고 있잖아요. 그렇죠? 다만 홍해 분쟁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물론 단기적으로 더 올라갈 수는 있어. 하지만 그 이상 올라가기 위해선 분명히 새로운 재료가 필요한 게 사실이란 말이야. 여러분들도 주식을 오래 해보셨던 분들 아실 거야. 새로운 재료가 필요하다라는 거. 그런 재료들은 바로 여러분들이 모르는 곳에서 나옵니다. 여러분들이 다 아는 뭐 중공업 발주들 많아지고 해서 올라간다? 그런 내용들을 어떻게 올라가요? 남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.
그렇죠? 그런 내용으로는 이미 오를 만큼 올랐다. 그 내용 말고 그 다음 내용으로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해상풍력 관련된 특별법이라든지 관련된 지금 펀드 조성으로 인해서 내용들이 더 나올 예정이다라는 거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제가 톡방에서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들 잘 모르시고 계속 이제 벌크선 많이 뭐 수주가 들어오나요? 아니 공장은 정해져 있고 선박들 만드는 개수는 정해져 있는데 그 수주들 이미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는 거 뻔한 내용들만 들어오는데 어떻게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까? 분명 플러스적인 호재가, 대박 호재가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나올 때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단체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제 채널 영상 구독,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해주시는데 제가 어떻게든 주식으로 수익으로 좀 보답을 드리고자 이렇게 단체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거기다가 코드 번호, 비밀번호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제 링크가 또 다른 분이랑 헷갈리셔가지고 다른 방 들어가지 마시고 비밀번호랑 링크 같이 보내드리는 요 톡방으로 입장을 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분명 최고점 아직 남아있고 신고점 더 만들 겁니다. 그 고점 만들고 나서 그 고점에 맞게끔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내용까지 알려드릴게요. 이 내용들 기사화 나오면은 그때 저와 함께 방에 계신 분들 다 같이 매매 타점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매도해서 나올 테니까 혼자서 고민하고 계시고 지금 매도해야 될지 매수해야 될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8289-5085로 3중이라고 빠르게 문자 주셔서 늦지 않게 기회를 좀 잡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 네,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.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. 자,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5배 급등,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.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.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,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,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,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. 정말 간절하신 분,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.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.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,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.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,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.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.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, 3분기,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. 자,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? 이게 무슨 말이냐? 자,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다음 장을 보시면은, 자, 제주 반도체입니다. 제주 반도체. 자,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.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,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. 그러고 나서 500% 이상 급등. 자, 짠, 짠, 짠. 자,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. 바로 요런 겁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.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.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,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. 자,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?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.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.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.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자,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. 자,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. 대박주가. 그쵸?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. 유보율이 무려 4800% 보이세요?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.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보통 1000%만 넘어가도 와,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4800%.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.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. 자본 총계는. 그 말은 뭐예요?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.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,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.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. 자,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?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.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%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. 결국에는 그 역사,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. 자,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, 반도체, 게다가 저 PBR 테마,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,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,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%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. 1000종목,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. 자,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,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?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, 자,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, 저는 채널 성장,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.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675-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. 아시겠죠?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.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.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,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? 그렇죠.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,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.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. 자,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. 누적 수익률 100%가 넘어가고 있죠. 특히나 솔트룩스, 로보스타, 로봇 관련주들, AI 관련주들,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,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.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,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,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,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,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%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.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제 번호로 6755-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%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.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. 자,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 자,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